귀추
귀추법은 귀납법 얘기하는 것 같아. 그것은 추론의 과정이죠.
추론의 과정
사용되어지는 추론의 과정이죠. 결정하려고. 주어진 현상에 대한 어떤 설명을 우리가 선택해야만 하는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네, 추론의 과정인 거죠.
선택해야 그래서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것은 또한 불려지는데 뭘 불려진다? 네.
논,
최고의 설명을 위한 논쟁, 주장이라고 불려지는 거죠. 종종 우리는 제공되어지는데 뭐가 제공되어져?
특정한
특정한 경험이 제공되어지고 그리고 요구되어지죠. 근데 뭐하도록 요구되어져?
제한
제공하도록 요구되어지죠. 몇몇 종류의 설명을 그것들에 대해서.
설명
그러나 문제, 우리가 빈번하게 직면한 문제는 대대한데 주어진 많은 데이터가 아마도 결정하지 못하거나 또는 우리에게 강요하지 못한다는 거죠.
우리를
뭐하도록?
받아들여 한 가지 설명
받아들이도록. 단지 하나의 설명만을 받아들이도록. 네, 다시 해볼게요. 그러나 문제인데 어떤 문제? 우리가 분명히 직면한 문제는 뭐냐면 주어진 많은 데이터가 결정하지 못하는 거야 또는 강요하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받아들이도록. 단지 하나의 설명만을. 네. 이것도 as 뒤에 이게 여기 있으면 이동한 거거든. 이게 뭐뭐일지라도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보이는데 어떻게 보일지라도 불안하게 보일지라도 몇몇 철학자들은 주장한 거죠.
불안한 주장의
that 이하를 주장한 거죠. 뭘 주장한 거야? 어떤 가능한 많은 증거에 있어서 항상 있을 거라는 걸 주장한 거죠.
다양한 설명
다양한 설명이. 근데 어떤 그것과 뭐하는 일치하는.
일치
이 빈칸 나오면 되게 어렵겠다, 이것도. 네. 이것은 단지 주장인데 어떤 주장이야? 이 사람과 이 사람이 제시한 주장인 거죠.
제시
그러나
그들의
그들의 주장이 사실인지 아닌지 상관없이 뭐의 경우에 우리가 직면하는 경우에 강조죠.
우리 우리가
어떤 세트의
대안적.
대안적 설명에 직면했을 경우에 우리의 일, 좋은 추론하는 사람으로서의 우리의 일은 뭐 하는 것이냐면 결정하는 것이죠. 뭘 결정하는 거야? 어떤 것, 이 설명 중에 어떤 것이 가장 잘 증거와 알맞을지 결정하는 것이죠. 그것이 어떤 것이냐면 귀납법, 귀추법이 네, 들어오는 것이죠. 네, 이것도 좀 시험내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볼게요. 논증의 한 방법 귀추법, 주어진 현상에 대한 설명을 찾는 추론 과정, 다량의 증거에서 설명이 가능. 네, 이렇게 되는 거죠.